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승천하시면서 어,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승천하시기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고, 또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야 된다는 말씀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도 기도하고 은혜 속으로 들어갈 이유는 하나입니다. 어, 바로 성령의 능력을 덧입는 겁니다. 다들 성령의 능력을 덧입으려고 합니다. 아, 물론 어, 많이 안다고 많이 기도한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고 또 하나님의 시간표를 우리가 알고 기도한다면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성령의 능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과거의 모습, 지금 모습이 어땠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받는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귀한 사람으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호수아 십이 장을 봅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은 열두 지파, 그 가나, 가나안 땅으로 갔던 열두 지파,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어, 땅을 전체적으로 분배받았는데요. 거기에 서른한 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 왕에 대해서 쭉 이렇게 나열하는데 일 절부터 어, 이렇게 마지막 절까지 그 사이에 그러니까 지금 서른한 명의 왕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지역들이 쭉 나옵니다. 그 지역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했던 땅입니다. 요단을 기준으로 동편 쪽에, 그러니까 그 이쪽에 봤, 이쪽에 있으니까 저편이죠. 동편 쪽에 어, 두 지파 반이 두 개 왕을 없애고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홉 지파 반이 어, 스물한, 스물아홉 명의 왕을 무너뜨리고 그래서 어, 이 땅을 차지했습니다. 그 내용이 오늘 기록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들을 한번 쭉 정리하는데요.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단지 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셨던 땅 전체를 한번 쭉 한번 나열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볼 것은 요단 동편 지역에 있었던 두 개, 바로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악, 바산 왕 옥이 다스렸던 그 지역을 두 지파 반이 가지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 우리가 볼 것은 아홉 지파 반이 이 스물한 개의, 스물아홉 개의 왕들을 죽인, 어, 죽이고 나서 그 땅들을 차지해서 가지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 이 요단 동편이 어땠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일 절을 제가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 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래서 지금 요단 저편 해 돋는 쪽, 해 돋는 쪽은 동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단 동쪽 해야 되는데 왜 저편이냐 그러면 지금 그들은 이 글을 쓸 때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단으로부터 서쪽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단강 저편이, 그러니까 저쪽이 되는 거죠. 저편이 되는 거죠. 근데 거기는 지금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라고 나옵니다. 이게 지금 경계인데요. 어, 지금 아르논 골짜기는 요단 동편 지역, 즉 다시 말하면 지금으로 보면 트랜스 요르단이라는 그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쪽 부분에 있는 그, 그 지역의 남쪽 부분에 있는 어떤 계곡을 말하는 게 바로 이 아르논 골짜기입니다. 이 아르논 골짜기를 제가 이렇게, 이게 크거든요. 한번 제가 가봤거든요. 그 골짜기, 이제 그, 그 계곡인데요. 거기서부터 이제 이 그 계곡에 이렇게 그 줄기가 이제 사해의 허리 부분에까지 연결되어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로는 이게 이제 그 가나안 정복 당시로는 아모리족과 모압족의 경계를 이루고 있는 그 아르논 골짜기거든요. 예, 거기, 거기가 바로 아르논 골짜기고요. 헤르몬산은 오늘날 지금 아모리 사람들에 의해서 지금 스닐이라고 이렇게 불려지고 있는데요. 이게 아모리 족속의 북쪽 경계선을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저 헤르몬 자꾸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남쪽부터 북쪽까지 이렇게, 이렇게 그 경계선을 지금 쭉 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두 왕이 있었는데 바로, 어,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거든요. 그럼 먼저 헤스본 왕 시혼을 보겠습니다. 이 절부터 봅니다. 시혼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그리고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얍복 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의 베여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기슭까지이며, 뭐 여러 전혀 생소한 지명이 나옵니다. 그다음 제가 몇 개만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먼저는 시혼이라는 사람, 이, 이 시혼이라는 사람은 그 왕 이름입니다. 바로 헤스본을, 그러니까 헤스본 왕, 헤스본이라는 나라, 그 나라의 왕인데 시혼인데요. 헤스본에 거주했다라고 해서 헤스본 왕입니다. 근데 그 사람은 아모리 족속이었던, 글쎄 이제 그 족속의 왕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스렸던 것이 아까 아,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이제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얍복강까지라고 얘기합니다. 이 얍복강은 바로 이제 그 누굽니까? 그 야곱이 이렇게 형을 만나러 이렇게 건너기 전에 있었던 그 강을 말하는 거죠. 그죠? 그럼 이게 뭐냐면 아로엘이라는 곳에서 얍복강까지 약 남쪽에서 북쪽으로 이렇게 직선거리가 약 구십 킬로미터가 된대요. 꽤, 꽤 긴 거죠. 그 당시로만 해도 성을 중심으로 한 작은 도시거든요. 그럴 때 볼 때 이 헤스본 왕 시혼은요, 꽤 넓은 지역을 다스렸던 사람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조금 여러분들이 이제 좀 익숙한 걸 제가 말씀드리면요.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라는 것은 바로 어, 갈릴리 바다, 게네사렛 바다, 디베라 바다, 그 바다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동방 아라바의 바다, 이 아라바라는 것은 사해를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염해라 그러는데요. 그 위에서부터 아래 요 어딘 줄 아시겠죠? 그죠? 그쪽에 있는데 북쪽으로는요, 비스가 산 기슭이라서, 비스가가 어디냐 하면 바로 비스가 산이 모세가 바로 죽었던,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스라엘을 바라보고 죽었던 것입니다. 그 영토를 누가 가지고 있었다고요? 헤스본 왕 시혼이 가졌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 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이제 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이라 그러죠. 이 르바의 남은 족속은요, 다른 말로 레파임 족속이라고 합니다. 이 족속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하기 그 이전에 이 팔레스타인 살던 원시 부족 중에 하나입니다. 아낙 사람들처럼 꽤 키가 크고요. 어, 그, 그리고 신체가 건장하고 강한 민족이었다라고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이제 찾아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아스다롯이라는 것은 갈릴리 바다 동쪽에서부터 삼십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성읍입니다. 그리고 에드레이라는 곳은요, 아모리 왕국을 다스리던 바산왕 옥이 거주하던 성읍의 그 바산 지역의 요충지가 되는 곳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이 헤스본왕 시혼 옆쪽에 이렇게 있었던 그런 어, 그 곳이 바로 바로 바산왕 옥이 다스리던 곳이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지금 이렇게 되는 땅을요, 이렇게 뭐가요? 어, 바로 이 고, 고 전체를 이 세 지파한테 주는 겁니다. 바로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가 요쪽에 반가고 이 그 요단 그 서쪽 쪽에 이 안쪽에 또 반 지파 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금 되어졌다고 봅니다. 어, 지금 이 땅은 지금 뭐 어디가 되냐 그러면 바로 어, 요르단입니다. 지금 이 땅은 전부가 다 이스라엘 땅하고는 상관없이 요단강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으면 다 어, 바로 어, 저기 그, 그 땅이 되면 요르단 땅이 됩니다. 하나도 지금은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 있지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것은요, 모세가 어, 살아있을 때 정복하고 이 두 지파 반에게 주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요, 하나님은 열두 지파를 다 분배해 주신 겁니다. 이 열두 지파에는 레위 지파가 빠져 있습니다. 레위 지파를 뺀 열두 지파. 그럼 총 원래 지파는 몇 지파라고요? 열세 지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 한 지파가 바로 이, 이, 그, 그, 누구냐면 바로 레위 지파. 그 지파한테는 기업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 두 지파 반의 기업을 이쪽에 줬고요. 이제 내일부터 볼 아홉 지파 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또 레위 지파들이 있었던 성읍들에 대한 이야기도 이제 우리가 계속 보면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이런 현장, 원래 하나님의 것이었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찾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시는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방법은 가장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예비한 영혼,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그 영혼을 찾아서 복음을 전해서 생명을 심는다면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지는 겁니다. 누구를 쓰셔서 그 사람들을 살리느냐? 여호수아처럼 말씀을 받고 말씀을 붙잡은 사람, 말씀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그런 축복의 사람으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요, 우리는 가장 올바르다고 생각되는 것에 올인해야 됩니다. 우리의 각인과 뿌리와 체질을 바꾸는데 올인해야 됩니다.
그런 축복을 오늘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지금은 전혀 알 필요도 없는 땅들을 봅니다. 아주 구체적이고 아주 사실적인 땅을 그 당시에 분배하셨던 것처럼 지금 저희들에게 주어진 현장도 하나님이 아주 사실적이며 구체적으로 저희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믿음으로 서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축복의 사람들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중요한 일, 나를 변화시키는 일에 집중하는 중에 하나님의 방향이 보여지는 축복을 누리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